밀크초코.
어, 많이 나왔네. 어, 망했다, 아빠.
<coughs> 밀크초코 첫 영상 제가 키워놨어요.
와, 나갔어. 와, 와, 말도 안 돼.
네, 키워놨어요.
와,
이거 가지고
와.
약불이에요. 그래도 이거 약불
너 온라인 대전에서 졌어?
아빠, 움직이니까 저기 비타, 저기 아빠 비타민들이 많이 나오는데?
어설트예요. 어설트.
다행이네.
모두 아시죠? 어설트.
너
그러니까
많이 많이 나왔어.
음, 좀 초보게 해서 잘 먹지만 근데 초보는 좀 가도록 하죠.
여기가 많이 나왔어. 아빠 때문에 많이 많이 들어가 들어가. 참이 많이 먹으면 좋은가?
저는 같이 찍었었어요.
배부른가?
찍었었는데 옛날에. 지,
나도 무 많이 먹어.
제가 개구리 포탑이 있거든요.
주말에
재밌어요, 이거.
무 많이 먹으면 조금
근데 재밌어요. 얘는 슈퍼점프라는 음, 조금 차요, 차요. 천구백십오. 어, 내려, 아! 망했어요.
재민아,
응?
뭐 하라고 했어? 응? 지금 숙제를, 숙제를 마무리하라고 하지 않았니?
아, 잠깐만요. 아, 지금 아빠가 지금 말해가지고 해결하고 왔습니다. 시작됐어요. 강연, 강연이, 아, 근데 유튜버예요, 유튜브. 하고 있어요, 지금 유튜브. 제가 또 이거, 이거 첫 영상인데 대박이죠, 이거. 가자. 이거 제가 참 좋거든요.
딱딱한.
올리, 올리, 음, 네, 끄, 뚜껑, 열었, 꾹 눌러주고, 야, 꺼라, 꼬리, 볼게요. 뭐, 여기 가까이 가요.
그래서 확인할 수 있는데, 어?
야.
제로 수비팀이네. 라인.
예, 꺼라.
운동팀 일단 애들 엄청 세네요.
음, 자, 이제 이거를 이거를 많이 줘가지고 이거를 다 많이 비타민이 많아져.
제가 이게 이, 너무 강력한 팀이에요.
이 장난감을 아, 다 많이
제가 지금 이 스나이퍼를 갖고 있긴 한데, 예, 스나이퍼.
야, 노란
아, 제가 모든 캐릭터를 다 얻었어요. 지금 최상이죠.
준비해가지고 사용될 거야.
뭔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.
이거랑 이거랑 아, 청청이 이거랑
자랑스러운 한국의 민족. 지금
많이 먹고 싶다.
제가 킬했어요.
예,
근데 지금 죽었어요.
다섯 개, 이렇게.
배터리가 없어서 여기까지 들어갔습니다. 그러면 짧은 첫 영상 짧은 지만 그럼.